내가 직접 나서서 진행해본 안산 옥상방수. 제가 강아지가 두 마리다 보니 추운 겨울에는 애들 산책 때문에 옥상을 자주 이용합니다. 동네길은 염화칼슘 때문에 발바닥이 약한 몽이는 맨날 발사탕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옥상에 풀어놓고 자주 놀다가 건물 옥상 방수 상태가 엉망인 걸 발견하게 됐습니다. 지어진 지 7, 8년 정도 되다 보니 옥상 방수를 재시공해야 할 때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옥상 방수하기 딱 좋은 건조하고 따뜻한 날을 정해 방수 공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안산 옥상 방수공사 첫째 날. 아침 일찍부터 사다리차로 방수 페인트를 열심히 나릅니다. 생각보다 많은 양이라 좀 깜짝 놀랐어요. 심지어 초반 작업에 필요한 양이라 그러더라고요. 제일 먼저 옥상과 벽면체 등을 확인하고 문제가 많은 부분은 긁어내고 깔끔하게 청소를 합니다. 청소 작업도 중요한 게 이 위에 그냥 방수 페인트를 바르면 기포도 생기고 울퉁불퉁할 뿐만 아니라 뜰 수도 있어서 하자가 발생하기 쉬워요. 계단실 옥탑 벽면은 발수제 작업을 합니다. 저렇게 드라이비트로 마감된 곳 같은 경우는 외벽 방수에 더욱더 신경을 써야 해요. 만약 건물 외벽 방수를 한다면 같은 방법으로 진행되겠죠, 아마? 옥상 계단실 벽면은 발수제 처리를 하고 계단실 옥탑은 문제되는 곳을 최대한 긁어내고 하도 작업을 합니다. 자, 하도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일단 이 업체는 작업자분 네 분이 손발이 척척 맞네요. 그래서 작업이 굉장히 스피드하게 진행된 것 같습니다. 아침 일찍 오셔서 점심때쯤 혹은 그 전에 하도 작업까지 끝났던 것 같아요. 오후에 다시 작업을 개시합니다. 부분적으로 세심히 살피고 실란트 작업을 합니다. 이 작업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 디테일이 여기서 결정된다 봐도 무방합니다. 빌라 옥상 방수의 경우 방수 페인트를 바르는 스킬도 중요하고 재료도 중요하지만 실란트 작업이 꼼꼼하게 들어가지 않으면 추후 하자가 생기기 쉽다고 하더라고요. 계단실 옥탑 1차 중도 작업입니다. 옥탑은 1차 중도까지 완료하고 첫날에 모든 작업이 마무리됩니다. 안산 옥상방수공사 둘째 날. 건설 관련 일하시는 작업자분들은 참으로 부지런합니다. 진짜 아침 일찍 오셔서 작업을 시작하십니다. 계단실 외벽 드라이비트 판과 판 사이를 실란트 작업해줍니다. 계단실 옥탑 부분 2차 중도가 완료됐네요.
이제 옥상 부분도 중도가 완료됐습니다. 이틀째 중도까지 완료된 거면 꽤 빠른 진행이라 할 수 있습니다. 더할 나위 없이 화창하고 따뜻하고 건조한 날씨 탓도 있고 손발이 잘 맞는 네 분의 작업자가 잘 해주신 덕분일 수도 있고요. 안산 옥상방수공사 셋째 날. 계단실 옥탑 상도까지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이제 계단실 옥탑은 끝인 거예요. 예쁘게 잘 마르기만 하면 됩니다. 옥상까지 상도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상도까지 꼼꼼히 발라야만 중도가 제대로 보호받아 방수 기능이 떨어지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촌스럽고 너덜너덜하던 초록색 옥상이 회색 옷을 입고 반짝거립니다. 나중에 제가 직접 눈으로 꼼꼼히 살펴보고 제 눈에 미흡한 부분 추가로 작업해 주시길 요구했는데 싫은 내색 없이 끝까지 깔끔하게 작업을 해주셨어요. 이게 뭐냐고요? 마무리로 이렇게 서울보증보험에 안산 옥상 방수 작업에 대한 하자 보험까지 들어주셨습니다. 어때요? 아주 아주 깔끔한 일처리죠? 견적 낼 때 다른 곳과 비교했을 때 가격도 합리적이었고 일단 보증서 발급하겠다는 곳은 못 봤어요. 확실한 차별화. 저는 개인적으로 옥상 방수업체 꽤나 추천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빨리 찾아온 더위에 몸조심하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상 넘버원하우스 현팀장이었습니다.